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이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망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이 가상의 질문자를 내세워서 세 가지의 질문에 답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일 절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누군가가 바울에게 이 질문을 꺼낸 이유는 이 장 전체에 대한 반론을 제기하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이 장에서 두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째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판단하지만 판단하는 유대인도 똑같은 죄를 범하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다고 면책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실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은 다름이 없다고 이야기했었죠. 둘째는 유대인이 자신들을 할례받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자랑하지만 만일 할례를 받고 불의를 행하는 유대인이 있고 할례를 받지 않고 의를 행하는 이방인이 있다면 누가 진짜 할례자에 해당하는가? 할례 받지 않고 의를 행하는 사람이 아닌가? 유대인들이 할례를 구원받은 백성의 표로 안심하고 불의를 행한다면 그 할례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배경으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대인의 나음은 무엇이고 할례의 유익은 무엇이란 말인가? 바울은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어떤 의도에서 이런 말씀을 했는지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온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조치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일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질문에 어느 정도 그 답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삼 절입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여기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믿지 않으면 구원에서 제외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구원에서 제외된다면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어떻게 되는가 하는 질문이 바로 이 질문입니다. 유대인들을 버리셨다면 끝까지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폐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질문인 것이죠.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완전히 똑같은 취급을 받는다면 유대인들이 말씀을 수천 년 동안 맡아왔고 또 유대인들과 맺으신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은 정말 끝나버리고 마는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신실함은 변함이 없다고 말하고 더 이상 결론은 내리지 않습니다. 바울은 뒤에서 이 이야기를 아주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 무려 삼 장에 걸쳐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서 유대인들의 특별한 지위에 대한 해답을 내리고 있죠. 그 이야기는 그때 가서 자세히 묵상해 보기로 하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바울이 제시하는 구원론에 대한 반론적 질문자를 내세웁니다. 반대자들의 논점을 알 수 있는 구절들을 살펴보자면 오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또 칠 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거짓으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말뜻을 이해하기도 결코 쉽지 않은 문장인데요. 이 구절들의 반대자들의 질문이 숨겨져 있죠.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결국 인간의 죄가 드러나는 곳에서 발현되는 것이라면 죄를 바탕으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인간의 죄에 대해서 탓할 수 없는 것 아니냐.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는 죄는 칭찬받아야 마땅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한 이러한 반론은 율법주의자들인 유대인들이 제기하는 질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요즘 사람들도 많이 제기하는 질문이기도 하죠. 이러한 반론의 극단은 가룟 유다에 관한 질문에 남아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지 않았으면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지 못했을 것이니 유다가 결국은 인류를 구한 것 아니냐, 그런 논리죠. 그럴듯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결과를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동기를 보시는 분이죠. 유다가 만일 인류를 구원할 의도를 가지고 그랬다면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전혀 그럴 의도가 없었습니다. 그저 죄에 이끌렸을 뿐이죠. 인간이 죄를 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죄를 짓는 사람은 없겠죠. 그저 악한 욕심에 이끌렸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질문은 어리석은 질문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반론에 대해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팔 절입니다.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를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 바울은 이 정도까지 해놓고 더 자세한 대답은 육 장에 가서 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런 말로 반박을 시작하죠. 이와 같은 세 가지 질문에 대답한 후 사도 바울은 일 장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논증의 결론을 냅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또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예, 바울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이방인들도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죄인임이 인정되고, 율법을 자랑하던 유대인들도 율법에 비추어 죄인임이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양심으로 보아도 죄인이고 율법으로 보아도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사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결론을 부정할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구원에 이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을 솔직하게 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임을 겸손하게 인정합니다. 그리고 제 스스로 이 죄에서 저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도 고백합니다. 주여, 어떻게 하면 이 사망의 몸에서 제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 질문은 나의 죄 앞에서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류가 지금까지 물어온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솔직하게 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구원의 길을 찾는 자의 이 솔직한 질문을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그렇다면 나는 정말 솔직하게 이 질문을 하고 있나요? 죄인인 나에 대해 진정 절망하고 있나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양심으로도 율법으로도 제가 죄인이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제 안에서 저로부터 구원이 나올 리도 만무합니다. 위로부터 내리는 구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나의 의로 어떻게 해보려는 마음이 많습니다. 전적으로 구원에 대한 나의 무능을 인정하게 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